오늘은요 이렇게 청년피자에 치즈랑 shrimp인데 이 겉에 제가 뭘 추가했거든요. 바삭한 garlic? 근데 이렇게 콘이 올 줄 몰랐어. 뭔가 좀 바뀌었다고는 하더라고요 사장님께서. 잘 모르겠어요 아직. 이건 리뷰 이벤트로 추가한 거예요. 닭 먼저 먹을게요. 잘 먹겠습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먼저 저는 치즈를 좋아하기 때문에 치즈를 먹겠습니다. 옥수수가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옥수수 좋아하는 사람 좋아할 것 같아. 굳이 이거 추가 안 했어도 맛있었겠다. 다음엔 shrimp. 아, 콘이었나? 원래 바삭한 훈입이 먹고 싶었거든요? 근데 없었어요. 파마산. 뭐야? 벌써 끝이야? 저는 치즈 피자가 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이것 봐요. 치즈.
여기 치즈 피자는 또 사 먹을 것 같은데. 바삭한 허니비도 궁금했는데. 배가 찬다. 오늘은 여기까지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안녕! 오늘은 미미 제과점의 두바이 크루키거든요. 근데 이거 먹기 전에 제가 이거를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가져왔어요. 저 이거 다 먹었거든요. 이 마지막 제가 먹는 애삽인데 이게 두 알 남았더라고요. 진짜. 근데 이렇게 엄청 다 챙겨 먹어. 여기 두 알 또 있다. 아싸. 그래서 이건 사실 선물 받았던 건데 좋아가지고, 왜냐면 이거를 먹고 안 먹을 때 차이가 좀 있더라고요. 제가 몇 달 먹어봤는데, 근데 이거를 먹고 나서 무언가를 먹었을 때 훨씬 포만감도 찾아오고 간식 생각도 안 나가지고 이거는 꼭 소개시켜드리고 싶었어요. 그래서 저 이거 4알 남았잖아요. 제 돈 재산으로 한 번 더 사 먹으려고요. 네, 좋습니다, 애삽이. 그러면 이제 두바이 크루키를 미미제과점에 갔는데 원래 살 계획이 없었는데 여기 안에 있는 두바이 이 스프레드를 보고 살 수밖에 없었어요. 잘 먹겠습니다. 뭔가 바삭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.
와, 뭐 진짜 많아. 맛있다. 진짜 묵직해요. 아니, 이래도 돼? 와, 완전 인정. 아니, 양이 안 줄어. 피스타치오 두바이 초콜릿만큼의 달진 않아요. 이 크루아상 자체가 빵이 담백하다 보니까 자, 피스타치오는 쿠키 아니면 이런 빵보다는 초콜릿을 더 좋아해서 경험해본 걸로 만족이긴 하지만 진짜 추천은 드려요. 뭔가 엄청 이런 건 뭐 보면서 엄청 느리게 먹고 싶은 스타일, 이렇게 해치워버리는 스타일의 디저트는 아닌 것 같아요. 아직도 있어. 짠! 오늘은 저희 부모님이 여행 다녀오셨는데 고속도로에 브라더 꽈배기라고 이용자가 추천한 되게 맛있는 꽈배기집 있다는 거예요. 엄마가 사다 주셨어요. 그래서 한번 저도 먹어보려고 이렇게 가져왔습니다. 짠! 한번 먹어볼게요. 잘 먹겠습니다.
연유. 맛있다. 연유랑 먹어야 되네. 너무 잘 어울려. 핫도너츠인 것 같은데? 살짝 뜨거워요. 이 겉에가 이게 되게 얇아서 좋다. 빵이 되게 얇아서 좋아. 이것도 이 겉에 두께에 비해서는 그래도 팥이 어느 정도 들어가 있는 편? 비율이 딱 좋은 것 같아요. 브라더 꽈배기입니다. 방송 출연도 했었대요. 하나 더 먹어야지. 맛있긴 하다. 기름기가 살짝 있는 꽈배기예요. 둘 다. 둘 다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
남은 하나는 쉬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좀 이게 뭐냐면요, 두바이 쫀득쿠키? 근데 이게 되게 잘 하셨더라고요. 그 뭐라 하지? 그 릴스를 엄청 잘 만드셨더라고요. 너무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시켰습니다. 먹어보도록 할게요. 짠! 완전 고소하다. 맛있는데? 뭔가 진짜 리뷰처럼 피스타치오에 크림이 좀 더 들어갔어도 괜찮았겠다. 턱이 아파. 두바이 쫀득쿠키인 듯 초콜릿인 듯 여긴 피스타치오 양만 늘리면 진짜 인기 많겠다. 나는 두바이. 이게 더 진한 느낌? 그리고 좀 더 고소해요. 고소, 고소. 아니, 고소. 살짝 차이가 있는데? 안 됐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게 GS 편의점에 달덩이 타르트 좀 됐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보내주셨어요. 알겠습니다.
F 180도에 한 4, 5분 돌렸거든요. 블루베리. 진짜 달달하다. 맛있다. 맛있는데? 타르트치즈가 살짝 두께감 있거든요. 근데 고소하고 맛있어. 이거는 이거. 오. 초코보다 호두의 비중이 세요. 맛있는데? 맛있어. 맛있는 호주 타르트? 아, 호주래. 호두. 달달한 호두 맛이고 뭔가 은근 매니아층 있을 것 같은데. 초코칩이 중간중간 박혀있긴 하거든요. 둘 다 각자의 매력이 있어서 뭐가 더 맛있다 못 고르겠어. 진짜. 밖에 살짝 시끄럽죠? 잘 먹었습니다. 난 좀 얘가 더 마음에 든다. 그럼 안녕.